자기를 만들지 않으면 어디를 가나 못 산다. 자기를 하나님이 좋아하는 대로 만들어야 한다. 그래야 삼위와 같이 살아가게 된다. 자기 마음의 밭을 깊이 갈아라.
만들지 않으면 자기에게 오는 육과 영의 보화를 발견 못하고
남의 마음 밭도 깊이 갈지 못해 그의 마음에 깊이 묻힌 보화도 발견 못한다. 마음밭이 갈려 있어야 말씀도 깊이 들어가서 시대 진리를 온전하게 캐낸다. 그렇게 선생은 금 같고 보석 같고 희귀종 작품 같은 시대 진리를 찾았다.
월명동 지역은 정말 더 이상 없는 희귀종 형상 모양이다. 하나님이 계획적으로 천년 역사 혼인잔치 하려고 사라랑의 핵심 장소 월명동 지역을 동에서 서까지 희귀한 형상과
모양으로 구상하여 만드셨다. 날마다 천년 역사 잔치에 참여하고 싶다면 새 손님들을 잔치에 데려와라. 하나님 성령님이 보내주신 생명이 오면 모두 기뻐 맞으며 잔치해야 한다. 하나님께 큰 것을 받을 때는 애간장이 다 타서 없어질 듯이 조건을 세워야 받는다. 환난과 핍박도 받을 만큼 다 받아 그 창고를 다 비워 없애서 더 이상 환난 핍박을 안 받게 된 후에야 하나님의 선물을 주신다. 해봐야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안다.
항상 하나님은 성령과 함께 행하는.